이곳은 한우산 정상 가는 길입니다. 네, 경치가 너무 아름답죠? 지금 공사 중이라서 어, 도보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와, 자, 십 분만 걸어가면 된다 하니까 우리 열심히 올라가 볼게요. 자, 가요. 출발! 여기는 한우산에 도깨비가 살고 있다는 곳이에요. 그런데 정말 도깨비가 있는지 가볼까요? 와, 도깨비가 살고 있는 건 아니고 도깨비 숲이었네요. 음, 도깨비가, 오, 무섭게 보입니다. 자, 나쁜 짓 하면 안 되겠죠? 자, 모두 모두 착하게 살자고요.